우리의 요리는 얼마나 더 빠르고 편해져야 할까요? 이 밥솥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요리. 잘 씻은 토마토, 양파 하나, 고춧가루. 자, 이제 여기서 밥솥으로 넣어주면 끝입니다. 자, 여기서 사람들 제일 큰 실수가 뭐냐면 이거를 그냥 취사로 놓고 돌린다. 그러면 부엌 천정 카레가루 난리 나고 집 하루 종일 카레 향만 맡다가 끝납니다. 아, 밥솥마다 틀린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압찜이라고 하는데 보통 만능찜이라 그래요. 오십 분 해주면 끝입니다. 오십 분의 시간이 지났고요. 이야, 다 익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 무수분으로 했는데 물이 엄청 생겼어. 백미 고압 취사 한 번 더 눌러주면 끝입니다. 이번엔 아까보다 더 걸쭉한, 진짜 맛있게 돼. 냄새도 되게 좋다. 어우, 뜨거워. 완성입니다. 초간단 밥솥 무수분 카레. 자, 이렇게 바쁜 현대사회에 밥솥 하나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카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 한국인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레시피예요. 왜냐면 너무 간단하니까. 또 무수분 카레라서 그런지 뭔가 더 담백하고 향도 좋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와, 이거 되게 달다. 설탕 넣은 것 같아요. 직장인들 이렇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대신에 아시죠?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취사 누르면 집안 난리 납니다.
매워. 음.
약속합니다. 자, 당신이 한국인이라면 이 요리 영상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, 우리의 요리는 얼마나 더 빠르고 편해져야 할까요? 자, 오늘은 이 밥솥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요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밥솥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빨리 보셔야 합니다. 파스타 일 인분 정도 될 거예요. 잡았을 때 이 정도 일 인분입니다. 일 인분. 파스타 반을 부셔서 양파, 양파, 잘 씻은 토마토 열 개, 간고기, 다진 마늘 반 스푼, 소금도 반 스푼, 시중에 파는 토마토 소스 한 컵 정도, 추가로 얼려놨던 함박 스테이크, 자, 물도 종이컵 한 컵. 자, 이걸 그대로 밥솥에 넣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고압찜으로 이십오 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완성이 되었습니다. 치즈 두 개 올려놓고, 오, 함박 스테이크도 잘 익었어요. 이렇게 간단하게 밥솥으로 할 수 있는 파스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탈리아 사람들 보면 눈 뒤집어지겠지만 우리는 한국인이지 않습니까? 한국인이라면 이 요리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거 맛있어. 자, 유호야, 여유 있게 빨리 먹어. 맛있어?
음, 스파게티 맛인데 엄청 뜨거워.
응? <laughs> 네, 오늘은 어렸을 때 엄마가 집에서 해줬던 자, 이 밥솥으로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카스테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계란 여섯 개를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주세요. 준비된 계란에 꿀 한 큰술, 식용유 두 큰술, 우유 백 밀리리터, 이 베이킹파우더 반 큰술, 이제 제일 중요한 밀가루를 넣을 건데 밀가루 한 컵 반 이렇게 채쳐서 잘 섞어주세요. 흰자 쿠팡에서 이만 원대면 구매할 수 있는 휘핑기로 자, 설탕도 중간중간마다. 머랭이 잘 쳐졌는지 안 쳐졌는지는, 잘된 머랭은 이렇게 뒤집어 써도 안 떨어지죠. 어, 쫄았다! 아! 아! 아, 무서워. 어, 묻었나봐. 자, 아까 만든 계란 노른자를 한 번에 섞지 말고 조금 조금씩 섞어서 같이 넣어주세요. 이 밥솥에 넣고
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아휴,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오! 오! 우와! 진짜 잘 만들어졌다. 응? <laughs> 아니, 얼마나 탱글탱글하면 <laughs> 잘리지도 않아.
진짜 잘 됐다. 음.
이렇게 밥솥으로 간단하게 카스테라를 만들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초간단 카스테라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진짜 부드러워. 근데 커피 줘야 될 것 같아. 목 맥혀. 이제 더 이상 계란 물에 삶지 마세요. 진짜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네요. 네, 오늘은 어렸을 때 목욕탕이나 찜질방 가서 먹었던 맥반석 계란들 있잖아요. 맥반석 계란에 식혜, 맥반석 계란에 아이스커피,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, 또 이 밥솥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초간단 <laughs> 맥반석 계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재료는 뭐 계란, 밥솥, 뭐 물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 계란을요, 냉장고에 있는 계란 말고 이렇게 실온에 있는 계란을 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왜냐면 그냥 냉장고에 있던 계란 넣으면 바로 터지니까, 아니면 냉장고에 있던 계란을 잠깐 한 실온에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빼놓고 요리해 주시면 됩니다. 우선 깨끗이 물로 씻은 다음에 밥솥에 한번 넣어볼게요. 계란 겉으로 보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겉에 있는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 있으니까 깨끗이 물로 씻은 다음에 이렇게 잘 씻은 계란을 넣고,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. 밥솥에 이렇게 그냥 키친타올을 하나 깔아주고, 그리고 물을 한 컵 정도 넣어주고 계란을 예쁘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
밥솥에 넣고
백미 투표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일 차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요렇게 아주 맛있게 익었죠? 어, 냄새가 우리가 일전에 찜질방이나 목욕탕에서 먹던 그 맥반석 계란 냄새가 살짝 나요. 또 아까 요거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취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 취사까지 마무리된 계란입니다. 오. 더 노릇노릇해지고 더 좋은 냄새가 나요. 이렇게 맥반석 계란이 밥솥 하나로 쉽게 완성이 되었어요. 이 계란이 단백질 섭취하기에 가장 좋은 음식인 거 아시잖아요. 다이어트 할 때나 체중 조절하실 때 이렇게 계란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최고니까
음, 아, 학교 가기 전에 아침을 딱이야 해요.
꼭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까기도 편하고 색깔 보이시죠? 우리가 찜질방이나 목욕탕에서 먹던 그 계란처럼 갈색빛이 나는 계란이 완성됐어요. 냄새도 그 시절 그 냄새가 나네요. 생긴 것도 엄청 탱글탱글해서. 음, 음, 이제 더 이상 계란 물에 삶지 마세요. 진짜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네요. 계란 노른자, 뭐 콜레스테롤이라고 하잖아요. 한 두 개까지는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드셔도 됩니다.